예, 숫타니파타의 어떠한 도덕을 가질까? 예, 어떠한 도덕을 가질까? 예, 그런 내용이네요. 예, 한번 볼까요? 사람들이 바르게 살고 최상의 진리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도덕을 지키고 어떠한 행동을 하며 어떠한 행위를 부지런히 해야 할 것인가. 자, 사람들이 바르게 살고, 예, 바르게 살고는 일단 좀 접어두고, 예, 좋아하는, 예, 많은 불교인이 좋아하는 최상의 진리에 도달, 즉 깨닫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바르게 살면서 사는 방법과 진리에 그러니까 깨닫기 위해서는 어떠한 도덕을 지켜야 되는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행위, 업을 지어야 하는지, 또 어떻게 부지런히 해야 하는지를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예, 깨달음의 조건이에요. 예, 깨달음의 조건의 일부를 지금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요 내용을 안 하는 사람은 깨달을 수 없다라고 단정을 지어도 되죠. 왜 그러냐면 최상의 진리에 도달하기 위해서라는 조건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안 하면 최상의 진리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얘기이기도 하죠. 예, 한번 볼까요? 손이의 사람을 공경하고 시기하지 말며 스승을 만나 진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기회를 얻어서 열심히 설법을 들으라. 예. 스승을 만나, 스승을 만나 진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기회를 얻어서 열심히 설법을 들으라. 예. 그 내용이 있고요. 고집을 버리고 겸허한 태도로 때를 맞추어 스승을 찾아가라. 예. 고집을 버리고 겸허한 태도로 때를 맞추어 스승을 찾아가라. 예. 스승이 지금 샤워하고 있을 시간에 이제 맞춰서 가면, 화장실 갈 시간에 맞춰서 가면 스승을 좀 불편하게 하죠. 왜 그러냐면 화장실에서 볼일 보다가 다 못 보고 <laughs> 찝찝한 상태로 나와야 되잖아. <laughs> 예, 이제 장난이고 농담이고, 예, 때를 맞춰서 적당한 때를 잘 맞춰서 찾아가라는 얘기예요. 진리와 절제와 맑고 깨끗한 행동을 늘 마음속에 두고 이를 실천하라. 예.
진리와, 진리, 불교의 진리는 뭐예요? 업의 인과응보, 인과 연기, 그리고 사성제 팔정도. 예. 그러니까 업의 인과응보, 인과 연기, 그리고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를 통해서 절제와 맑고 깨끗한 행동을 늘 마음에 두고, 즉 십선업을 마음에 두고 이를 실천하라. 예, 팔정도까지 같이 합쳐진 거예요. 예, 십선업과 팔정도를 합쳐진 깨끗한 행동을 늘 마음에 두고 이를 실천하라. 진리를 즐기고 진리를 기뻐하며 진리에 머무르고 진리의 길을 알며 진리를 비방하는 말을 입에 담지 말라. 훌륭하게 설해진 진리에 따라 생활하라. 근데 여러분들이 이 단계가 와요. 여러분들 정말 하시다 보면 십선업과 팔정도를 실천 수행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고 그렇게 하시다 보면 정말 진리를 즐기게 되고 진리를 기뻐하시게 되고 진리에 머무르는 시기가 올 것이고 진리의 길을 알고서 진리를 향해서 나아가면서 진리를 비방하는 말을 아예 할 일이 없죠. 예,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훌륭하게 설해진 진리에 따라 생활하라. 그 다음에 웃음, 농담, 예, 그 다음에 이게 뭔 장가? 웃음, 농담, 울음, 혐오, 거짓말, 사기, 탐욕, 오만, 격분, 난폭, 더러움, 탐닉을 버리고 교만을 떠나 자신을 안정시켜 행동하라. 예. 아, 들뜨지 않고 시기 질투하지 않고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십선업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십악업을 짓지 말고 십선업을 실천하는 생활을 하면서, 예, 교만하지 않고, 예, 자신을 안정시켜서 행동하라. 그런 내용이네요. 그 다음에 훌륭한 설법을 듣고 이해하면 힘이 된다. 듣고 안 것을 실천하면 힘이 된다. 사람이 성급하거나 게으르면 지혜도 배움도 늘지 않는다. 예. 예, 이 보면은, 예, 여러분들 보면은 어떤 분들은 성급하게 뭔가 빨리 성취가 되기를 바라고, 어떤 분 보면은 좀 부지런히 했으면 좋겠는데, 꾸준히 했으면 좋겠는데, 예, 허다 말다 하고 게으름을 피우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좀 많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성인이 말씀하신 진리를 기뻐하는 사람들은 말과 생각과 행동이 가장 뛰어나게 된다. 그들은 부드러움과 온화함과 명상 속에 머무르면서 배움과 지혜의 본질에 이른 것이다.
예. 자, 말과 생각과 행동이 가장 뛰어나게 된다. 이 말은 십선업과 팔정도의 정어, 정업, 정명. 예, 이게 아주 잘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말과 생각과 행동이 가장 뛰어난 상태, 십선업 실천이 생활이 되어 있고, 거기다가 정견, 정경, 정사유, 그러니까 올바른 견해, 올바른 생각, 그리고 올바른 말, 올바른 행위, 그리고 올바른 생계, 그리고 올바르게 바르게 노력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면서 또 같이 명상, 예, 명상, 참선, 명상, 이에 이제 깊은 명상 속에 선정 속에 머무르면서 배움과 지혜의 본질에 이른다. 성찰, 통찰이 이루어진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예. 이렇게 해서 어떠한 도덕을 가질까라는 경, 수타니파타의 어떠한 도덕을 가질까라는 경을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경전 소개해드리고요. 대화 나누도록 할게요.